안녕하세요. 조용히 회사 다니는 사람입니다. 네, 저는 이제 2012년 1월 달에 첫 월급을 받았죠. 그래서 직장 생활을 시작한 지도 어느덧 14년인가요? 15년 정도 이렇게 10년이 훌쩍 넘었는데요. 그동안 다녔던 회사들이 이제 꽤나 유명했던 국내 대기업들 그리고 외국계 회사들이었기 때문에 제 스스로 하는 평가기는 하지만 그래도 직장인 치고는 꽤나 괜찮은 직장에서 상위권의 급여와 워라밸을 누려왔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결국에 요약을 해보자면은 어차피 제 삶은 월급 없이는 지탱할 수 없는 그런 삶이고 현대판 대감집 머슴에 불과하다는 건 부인할 수 없는 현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굴레를 벗어나고자 10여 년 전부터 첫 월급을 받던 그 순간부터 재테크에 많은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래서 했던 게 국내 주식, 그리고 부동산, 그리고 이어서 미국 주식 투자에 이르기까지 이제 많은 관심을 갖게 되었는데, 사실상 제 국내 주식 투자는 10년 정도 투자를 이제 도전해봤는데 최종적으로는 한 700만 원 정도 손실을 받고, 그나마 부동산에서는 현재 사는 집이 좀 제값을 받고 팔린다는 전제하에 억 단위의 수익이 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미국 주식은 지금 보니까 1억 8천 정도 투자해가지고 최대 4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4,200 정도 이렇게 수익을 보다가 보시다시피 지금 최근 한 달 동안 연달아서 하락을 하면서 이번 주도 500만 원 빠졌더라고요. 수익이 2,500만 원대로 쪼그라들었습니다. 그래도 국내 주식 투자할 때 그렇게 해도 제가 비록 잘못된 방식으로 투자 공부를 하긴 했다 쳐도 시간을 많이 들였거든요. 그런데 그때에 비해서는 그때 이제 수익을 보기는커녕 수백만 원 손실을 봤었으니까 그거에 비하면 S&P500 투자는 이제 유의미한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고 보면은 제가 보유 중인 아파트가 이제 그다지 유명한 지역의 아파트가 아님에도 경기도권의 역세권이긴 하지만 그래도 제가 여기에 아파트를 사기 위해서 들였던 그런 원금 대비해서 수십 퍼센트의 자산 증식이 일어난 걸 보면은 그래도 3억 6천대에 제가 주택담보대출을 갖고 있는데 이게 큰 역할을 했구나를 깨닫게 됩니다. 레버리지의 어떤 중요성을 깨달은 거고, 최근에 제 채널에 가끔 오셔가지고 S&P 500의 장기 적립식 투자에 대해 가지고 많은 조언을 해주시는 그런 분과 이제 이메일 주소를 이제 서로 이제 교환하면서 소통할 기회를 갖게 되었는데요. 그분께 제 영상에도 남겼던 최근 고민들을 허심탄회하게 물어봤고, 역시나 많은 깨달음, 깨우침 이런 거를 갖게 하는 그런 답변을 얻었습니다.
그분으로부터 받은 메일 내용을 공유 드려볼까 하는데, 그에 앞서서 제 최근에 회사 생활 동향을 한번 또 공유를 해볼까 합니다. 제 채널을 원래 만든 취지가 S&P 500을 모으면서 조용히 회사 다니는 이야기들을 어떤 저의 자서전 같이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그때를 회상하기 위해서 만든 그런 영상들이니까요. 제 회사 생활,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가 어떻게 보면은 제 회사 생활의 마지막 종착지가 될 회사라고 생각을 하고 이직에 도전해서 다니고 있게 되었고, 그래서 이 회사에서 만나게 된 같이 일하고 있는 동료들을 이제 면면히 살펴보면은 제 지난 회사 생활을 통틀어서도 가장 똑똑하고 멘탈적으로도 적극적이고, 그리고 과중한 업무 압박 속에서도 투덜대지 않고 좀 잘 이겨내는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괄목할 만한 분들과 이제 함께 회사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래서 지금 다니는 회사가 들어오고 싶어하는 사람들은 많은데 막상 들어가려면 정말 힘든 곳이었구나를 느끼면서 뭔가 감사한 마음으로 다니고 있는데요. 하지만 그럼에도 이렇게 잘 포장해서 말했을 뿐이지 솔직히 일이 너무나 많으면서 기술적 배경 지식도 많고 좀 깊어야지만이 해결할 수 있는 일들이 산재해 있기 때문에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을 본격적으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지만은 가끔씩 점점 더 빠른 주기로 헉헉 하는 소리가 나올 때가 있죠. 저도 모르게. 그래서 벌써부터 아, 이거 계속 다닐 수 있는 일인가? 계속 할 수 있는 일인가? 라는 생각이 스물스물 또 기어 올라오려고 하는데, 제 마음속에 뿅망치로 그런 생각들을 팍 내려치면서 내 평생에 이렇게 새로운 것에 도전해보고 또 이렇게 일하고 있는 그런 모습에 새로운 곳에 도전해보고 있는 나 자신에 대해서 자부심을 느낄 때가 또 언제 있겠냐 하는 그런 마음으로 잘 넘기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정 힘들면 언제든지 훌훌 털고 사직서를 날리고 자유인이 될 수 있게 재정적으로 준비나 잘 해두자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목표에 거의 도달했다. 향후 한 5년이면은 완전히 도달할 것 같다 생각을 하니까 앞으로는 얼마든지 조용히 회사 다니는 사람으로서 회사 다닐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결국에 남들이 어떻게 생각하든지 간에 내가 옳다 생각하는 방향으로 내 마음이 더 편한 쪽으로 선택을 하고 움직이는 게 맞겠다 생각하다 보니까 제 최근 고민 사항이죠. 지금 사는 집을 어쨌든 지금 6개월째 안 팔리고 있는데 이걸 팔고 이사가는 문제에 있어서도 또다시 어중간한 데다가 주담대를 또 몇 억씩 끼고, 그리고 요즘에 아파트 가격이 다 올라가지고 취등록세만 해도 지금 5천만 원 내야 되더라고요. 이렇게 큰 돈을 묶어 두느니 차라리 전월세 보증금 이제 대출을 좀 최대한 받고, 그리고 제가 갖고 있는 모든 현금을 S&P 500이나 슈드에 투자하는 거를 그쪽으로 생각을 많이 기울이게 되었습니다. 집이 좀 언제 팔릴지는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근데 뭐 이렇게 좀 생각을 정하고 나서 보니까 지금처럼 S&P 500이 이렇게 매주 하락해가지고 몇백만 원씩 수익이 줄어들고 있죠. 그런데 저는 이게 고통스럽다기보다는 오히려 좋은 기회가 오고 있다. 내가 드디어 아파트를 팔고 S&P 500에 투자를 해놓고 좀 자유롭게 살 수 있는 날이 오고 있다 생각이 들어서 힘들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 아내도 사실 저랑 많은 대화를 나눔에도 제 생각을 솔직히 잘 이해는 못하는 것 같아요. 공감을 못 해주는 것 같은데, 저는 제가 이렇게 회사 생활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구속력을 만드는, 회사 생활을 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강제성을 부여하는 그런 큰 액수의 주택담보대출이나 전세 세입자를 껴가지고 남의 돈을 제가 이제 빌리는 거죠. 어떻게 보면 공짜로. 그래서 갭투자를 하는 등의 행위를 하고 싶지 않은 것 같습니다. 솔직하게. 오히려 언제든지 관둘 수 있다는 가벼운 마음으로 회사를 다녀야지만이 몸도 마음도 스트레스로 인해 상하는 걸 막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주택담보대출 같은 경우는, 전세 세입자의 돈 같은 경우는 언젠간 돌려줘야 되고 매달 또 상환을 해야 되고 내가 월급을 받아야지만 그 행위를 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런 집이라는 자산을 유지하기 위해서 회사를 어쩔 수 없이 반드시 다녀야 되는 상황을 저는 심적으로나 어차피 회사를 다니더라도 좀 더 가벼운 마음으로 다니고 싶다는 생각이 큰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똑같은 환경에 놓여도 어떻게 마음을 먹느냐가 중요한 것 같은데요. 누군가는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도 있고, 또 누군가에게는 똑같은 환경인데도 지옥 같은 그런 시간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어차피 저는 직장에서 일을 하면서 돈을 벌어야 될 것 같고, 한동안은. 그리고 제가 어떤 선택을 하든지 간에 그 투자 방향에 따른 수익과 손실도 다 제가 감내해야 될 몫이니까 그냥 제 마음이 원하는 대로 최종 결정을 해야겠다. 네, 이런 생각을 좀 해보고요. 그리고 물론 저와 재산을 공유하는 생각을 많이 생활도 공유하죠. 아내와도 충분히 논의를 하면서 생각을 맞춰가는데, 다행히 아내는 굳이 어떤 그런 취향이 있다기보다는 그냥 자산의 많고 적음을 떠나서 본인이 하고 싶은 것을 할 수 있고, 나중에 은퇴한 다음에 노후에 꽤 괜찮은 실버타운에서 남은 여생을 마감할 수 있게만 된다면 하면 된다고 해서 선택에 큰 고민 넘긴 셈이고요. 또 말하다 보니까 추가로 생각난 게, 내가 만약에 나중에 생각이 바뀌어서 집을 다시 사고 싶을 때 그 S&P 500에 투자를 했더라도 그 돈 가지고 인출해서 살 수 있는 상태만 만들어지면 된다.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제가 이미 뭐 지난 아파트의 가격 추이나 S&P 500 그 추이를 비교했을 때 충분히 그건 가능하다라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그렇게만 그 정도 조건만 충족되면은 자기는 본인은 상관없다. 그렇게 의견을 줬습니다. 그럼 앞으로 저의 S&P 500에 이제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길라잡이가 될 어느 구독자분과 주고받은 메일을 공유를 드려보면서 영상을 마무리할 건데요. 문제가 될 만한 내용이 없고 오히려 제가 이미 뭐 알려져 있는 내용들을 많이 종합해서 알려주셨고, 저도 이걸 나중에 제 영상을 다시 보면서 되새기고자 메일 보내주신 분의 동의는 딱히 얻지 않고 이제 공유를 해드리게 되었습니다. 네, 먼저 현금 비중에 대한 생각을 이렇게 밝혀주셨고요. 현금을 일정 부분 들고 있는 것은 개인의 선택이지만 인덱스 투자자의 철학과는 조금 거리가 있다. 특히 저가 매수를 기대하고 현금을 보유하는 거, 이게 제가 제 영상에서 여러 번 말씀드렸던 52주 뭐 이런 전략 말씀드렸던 건데, 이런 거는 결국 시장 타이밍을 맞추려는 시도가 되기 쉽고, 제 배우자의 휴직으로 인해서 만약에 현금 유동성 고려가 필요하다면은 이런 식으로 현금을 좀 가지고 있으려는 건 이해를 하신다고 합니다. 그렇다면은 18개월 정도, 1년 반 정도의 생활비를 제외하고 나머지는 S&P 500에 거치하는 게 더 적절하다 생각을 하신 것 같고요. 그리고 저 같은 급여 생활자의 경우에 지속적인 현금 흐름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시장이 오랫동안 time in the market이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하신다고 합니다. 이것도 이미 고전적으로 널리 퍼져 있는 뭐 이야기죠. 저도 이미 머리로는 알고 있는데 항상 이거를 헷갈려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유튜브 영상 만들면서 댓글로 달아주시는 분들의 의견을 들으면서 다시 생각을 고쳐먹으려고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레버리지 ETF에 대해서 제가 뭐 SSO 같은 걸 고려해 본다고 했는데, 이거는 결국에 저도 뭐 시장의 타이밍을 맞추려는 행위가 될 거다. 저도 뭐 52주 저가를 뚫고 내려가는 타이밍 기다렸다가 SSO를 사겠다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 말도 맞는 말이고, 그리고 레버리지 상품은 제가 이미 코덱스 레버리지를 투자해 봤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갖고 있으면 변동성에 의해서 손실이 누적되기 때문에 장기 보유를 목적으로 투자하겠다고 하는 제가 늘 말했던 것처럼 그런 사람에게는 적합하지 않은 상품이다. 그리고 무역전쟁 같은 게 이제 일어나려고 하죠. 이런 단기 이슈를 근거로 레버리지 ETF를 활용하는 거는 좀 더 신중하게 접근을 해야 된다. 단기적인 변동성은 누구도 예측할 수 없다. 그것도 너무나 맞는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아파트 매도 후 투자에 대한 생각. 이게 제가 제일 큰 그런 고민 사항인데, 이분께서도 부동산보다는 S&P 500에 더 많은 비중을 두고 계신다고 하고, 주거에 대한 안정성만 확보가 된다면, 저는 주거에 대한 안정성은 일단은 제가 가려고 하는 동네가 월세가 신축 아파트 같은 경우에 보증금 3억에 한 150 정도 월세가 그 정도인데, 지금 제가 가진 돈을 S&P 500이나 슈드에 투자한다고 하면은 거기서 나오는 배당금, 매년 나오는 배당금만 해도 월세는 충분히 낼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사실 이제 직장 생활자이기 때문에 만약에 월세가 보증금이 오른다 하면은 아내나 저나 신용대출을 추가로 받을 수 있는 부분이고, 혹은 그때 가서 S&P 500을 좀 팔아서 그 증가된 보증금, 월세 보증금 이런 걸 좀 마련해도 되겠다, 이런 것 때문에 주거 안정성은 확보가 되어 있다. 그리고 아이가 없기 때문에 딱히 한 군데 머무를 필요도 없고 학군지가 중요하지도 않다. 내가 아파트를 매수해서 투자할 거 아니면, 이런 상황이고요. 또 읽어보면은 미국 전체 기업에 투자하는 것이 서울의 한 지역의 특정 아파트를 소유하는 것보다는 리스크 관리와 유동성 측면에서 더 유리하다고 이분은 판단하신다고 하는데요. 저도 이 말은 맞는 말이라 생각합니다. 특히 서울 아파트에 자산을 몰빵하는 것은 분산 투자 관점에서 보면 리스크가 크다고 생각을 한다. 제가 지금 나름대로 이 동네 대장 아파트라고 생각을 하고 이걸 보유하게 되었는데 6개월 동안이나 안 팔리고 오히려 제가 원하는 가격에 팔 수 없을 거라는 현실을 직면하니까 좀 속상한 것도 약간 있긴 합니다. 그리고 부동산은 유동성이 낮죠. 그리고 거래비용, 취득세, 양도세. 그래서 제가 갈아타기를 고려하다가 지금 취득세만 또 5천, 6천 4개 생겨가지고 산다고 하면, 그럼 대출을 지금 실제 아파트 가격이 비슷한 곳으로 이사를 간다고 해도 제가 추가적으로 대출을 5, 6천을 더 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미국 주식처럼 유연하게 포트폴리오 조정하기 어렵다는 거를 이미 제가 지금 느끼고 있습니다. 다만 상대방, 그러니까 저를 지칭하시는 건데, 이미 제가 30평대 신축 아파트 거주 중이고 주거의 질을 아내가 이제 이건 도저히 포기를 할 수 없다라고 해가지고 오케이, 그거는 제가 받아들이기로 했고, 실거주 만족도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결국에 제가 결정해야 되는 문제인데요. 장기적으로 어떤 선택이 내 삶을 더 편하게 만들 것인가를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가 매수 시장 모니터링에 대한 의견 주셨는데요. 이분께서는 무역전쟁, 부동산 시장 동향, 주가 하락 타이밍을 신경 쓰지 않는 것이 현명한 투자라고 생각하신다고 합니다. 무역전쟁이든 금리 인상이든 언제나 시장에는 불확실성이 있고, S&P 500은 과거에도 수많은 위기를 거치면서 장기적으로 우상향을 해왔고 앞으로도 기업들이 가치를 창출하는 한 장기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동의하는 바입니다. 따라서 특정 시점을 예측하려 하기보다는 시장을 신경 쓰지 말고 묵묵히 투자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전략. 네.
이분께서는 이제 겸손하시게도 정답은 아니다, 본인 의견이. 하지만 지금까지 경험한 바에 대해서 시장 타이밍을 맞추려 하지 말고 장기적으로 시장에 머무는 게 좋고, S&P 500은 충분한 분산 효과를 제공하므로 개별 자산에 몰빵하는 것보단 낫다. 그리고 이 원칙이 가장 안정적인 투자 방법이라고 생각한다. 그래서 앞으로도 인덱스 투자하시는 분으로서 뭐 어느 정도 저와 의견 교류를 해주시겠다는 뜻도 밝혀주셔가지고 이렇게 좀 이분께는 폐가 되지 않는 한도 내에서 제가 자꾸 엉뚱한 길로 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저도 모르게 예전에 국내 주식 단타 치면서 투자하던 레버리지 인버스, 곱버스 이런 거 투자하면서 엉뚱한 짓을 하던 그 습관이 남아 있어가지고 자꾸 뭔가 이상한 짓을 하려고 하는데 그만큼 투자에 대한 관심도 많고 이래서 그런 것 같은데요. 자꾸 좋게 포장하면. 그래서 제 유튜브를 봐주시는 분들과 그리고 이 메일을 보내주신 분들처럼 제가 엉뚱한 생각을 하는 걸 유튜브 영상에서 발견하신다 그러면 언제나 댓글로 지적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